이제 교육 방법은 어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 건데 우리 강아지를 제가 이렇게 해요. 그래서 유튜브에도 이제 올리고 이렇게 하는데 어, 그렇다 그래갖고 제가 장애인을 개와 같으냐 그게 아니라 인간을 가리키는 교육 방법을 제가 개한테 써봤더니 개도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반대로 생각하시면 굉장히 큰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가르쳐야 되느냐 하면 어, 이 아이는 도우미 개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를 도와주는 개예요. 일반 기본 훈련을 받고 저에게 분양이 돼요. 그러면 이제 집에 와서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다행하게 저는 사람을 어떻게 가르치느냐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제 가르치는 거를 한번 얘한테 적용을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같이 졸업한 친구들이랑 다 뒤집어지게 좋아해요. 얘 어떻게 이렇게 가르쳤느냐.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얘를 집에서 시작했어요. 실, 방에서.
Carefree, towel.
갖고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다 두고 어, 수건 가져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가져왔어요. 그러면 이제 바로 갖고 오면은 보상이 빨리 오잖아요.
Thank you.
그러니까 이제 먹을 거를 준 거예요. 그래서 갖고 오니까 이거를 여러 번 하니까 금방 잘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거를 밖으로 나갔죠.
Towel.
우리, 아, 우리 집 앞에 어, 운동장, 어, no, 수영장으로.
Carefree. Carefree. Towel.
그러니까 거기 바로 옆에다 놓고 요만큼만 오게 한 거예요. 짧은 거리고 환경만 바뀌었지만 얘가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가지고 이제 거리를 조금 더 늘렸어요. 제가
Carefree. Towel.
놀러 가지 않고 이렇게 멀리 오는 거예요.
Sit. Thank you.
이렇게 해서 어, 거리를 많이 늘렸죠.
Good dog.
성공할 때 이제 항상 보상을 줘야 됐어요. 할 때마다 보상을 줬어요. 그러면 이제 정말 자연환경에서 조금 더 거리를 증가했는데 이제 보상을 줄여가는 거예요.
Carefree. Towel.
갖고 왔을 때 어느 때는 보상을 주고 어느 때는 안 주고. 음, 이쁘게 생겼죠?
Thank you. Sit.
아, 그래갖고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인 거예요.
Give. Good dog.
보상을 어, 다양화해야 된다. 그러니까 숫자를 줄여가야 되고 아니면 이제 잘했어, good dog 해서 사회적 강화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안 되는 부분은 개는 안 돼요. 어, 이 내면화가 안 돼요. 근데 사람은 내면화가 돼요. 내가 아, 내가 사람을 도와줬어. 난 착한 개야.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개는 그게 안 돼요. 그렇지만 사람은 내면화될 수 있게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그 보상 주는 거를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야 되는데 계속 주면 이게 약발이 안 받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반드시 줄여야지만 돼요. 그러고 나면 이제 정말 자연환경 속에서 이거를 일반화시키기 위해서 방해 요소를 한 번씩 집어넣어 봐야 돼요.
Carefree, towel. No, go round.
저는 이제 이, 이쪽에 있는 거예요.
Get towel.
이, 근데 애들이 있고 막 떠드니까 어, 놀아야 될 것도 같고.
No, go, go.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 되면은 정말 배웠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그 방해 요소까지 넣는데도 이 아이가 잘한다. 그리고 내가 보상을 많이 주지 않아도 스스로 이제 잘한다. 이렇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실전에 들어가는 거죠. 아, 이게, 이게 전대. 그러니까 제가 이제 물리치료를 다녀요. 그다음에 여긴 정말 물리치료실에 가서 수치료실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Carefree, go get the towel for me. Go get the towel. Carefree, get the towel. No, not here. Go. Carefree. She, she's okay. Go. No, the other way. Go, go. The other way. Get the towel. Towel. Yes, go. Towel. Go. Yes, go.
얘에게 타올이 어디 있는지는 가르쳐 줬어요.
Towel. Yes.
그러니까 저기 있어요.
Thank you.
그러니까 이제 가서 이렇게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Very good puppy. Oh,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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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to me. Here to me. Give it. Come on. Come closer. Thank you. Oh, thank you. Okay.
그러니까 이렇게 어, 방 안에서부터 해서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차츰차츰 늘려가야 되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개가 사람들이 다 놀라는 거죠. 아니 어떻게 가르쳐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런 환경에서 전혀 가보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들어가면서 가르쳐줬어요. 여기 타올 여기 있다. 그러니까 내가 저쪽에 갈 거니까 이따 가져와라 라고 얘기는 한번 했어요. 개한테. 그러니까 개가 이제 알고 이렇게 가져오는 이런 게 된 거죠. 지난주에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지금은 보상 얘기를 했는데 보상을 줄여나가야 된다. 아까 thinning이라 그래요. thin, 이렇게 얇게 만드는 거예요. 점점 점점. 근데 처음 배울 때는 매번 아주 즉시 줘야 돼요. 뭔가 성공을 했을 때 즉시 줘야지만 학습이 이루어져요. 근데 학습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는 이제 thinning을 해야 돼요. 근데 그 thinning을 조금 빨리 하면 학습이 다시 망가져요. 그럼 이제 다시 또 계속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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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도움 체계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림, 말씀드리면, 도움은 처음부터 다 도와주면 안 돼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장애가 있어서 이렇게 다 도와주고 이러지 않고 전체를 도와주는 것도 있죠. 뭐 업어주든지 안아주든지 뭐 들어주든지, 아니면 부분적으로 손만 이렇게 해서 손으로 가리키게 한다든가 이렇게 도와주는 게 있고요. 아니면 보여주는 방법도 있고, 언어로 어, 이거를 눌러야지 라고 말을 할 수 있죠. 간접적으로 아 이제 뭐 눌러야 되지? 뭐 누르라고 했지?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제스처로 그냥 이렇게 가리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위치를 정해줄 수 있죠. 그러니까 애, 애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아이패드라든가 이런 거를 위치를 정해줄 수 있고, 뭐 손가락질 아니면 이제 스스로 할 수 있게 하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엄마 아빠가 잘 아시면 우리 애는 지금 적어도 요 정도는 해줘야 된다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고, 엄마 아빠가 모르시면 선생님이 지금 내가 요 정도를 도와주고 있는데 집에서는 뭐 이렇게 약간은 도와주셔야 될 것 같다라든가 이거를 선생님하고 얘기를 굉장히 잘 하셔야 돼요. 근데 너무 많이 도와줘도 교육이 되지 않고 너무 안 도와주면 좌절감을 느끼기 때문에 학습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아동이 할 수 있는 그거보다 조금 어려운 상황, 그 다음에 시간을 조금 줘서 struggle 한다. 얘가 정말 못하고 있다. 그럴 때는 약간의 도움을 줘야지만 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도움 체계 중에는 낮은 수준으로 이게 자꾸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래서 자연적으로 혼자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이걸 도움 체계로 내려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도움 주는 시간을 조금씩 늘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 이거 한번 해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오 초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고 도와주고 그 다음에 또 뭐 조금 더 늘려가고 늘려가고 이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질문의 경우도 질문도 점점 어렵게 만들 수가 있어요. 아, 네, 아니요로 질문을 지금 하셨다면 어, 그게 의사소통이 가장 빠른 거면 그렇게 해야 되지만 거기에다가 가끔 어, 뭐 사지선다형을 넣다, 넣는다든지 아니면 자유답을 낼 수 있게, 이게 바로 뭐죠? 오더블유 원에이치인가요? 그러니까 why, 뭐 where 어, 이런 거죠. How, 어떻게 그랬어? 어디 갔다 왔어? 뭐 먹었어? What? 뭐 이렇게 이렇게 물어야 되지. 햄버거 먹었니? 응, 아니. 이게 아니라 뭐 먹었어? 이게 더 좋은 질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이 도움의 체계는 특수교육 교사로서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이것을 잘 해야지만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듣기에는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아이를 보고 이 아이가 필요로 하는 그 수준을 알아내야 되는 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 근데 급하죠, 엄마들이. 이제 또 근데 사실 엄마들만 야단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선생님들도 급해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해주고 말아요. 근데 그거는 교육이 아니에요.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교육을 하려면은 그냥 정말 천년, 만년 그냥 이렇게 세월아 네월아 기다려줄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좀 있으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어, 다시 이제 제가 그 뭐라 그러죠? 종, 총, 총 정리를 하자면 학생 중심이어야 된다. 취업이 당연히 좋아하는 거를 찾아야지만 가능하다. 아마 어, 우리 애가 뭐를 해야 되나 그거 답은 일단은 그렇다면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제일 첫 단계가 우리 애가 뭘 좋아하나, 뭘 잘하나, 뭘 할 수 있나. 할 수 있나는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좋아하나가 가장 중요해요. 제일 좋아하는 게 뭘까. 설문지 중에 약간 어, 지금 아기가 십삼 세 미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은 어, 너무 좋, 너무 잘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에 이십삼 세가 넘으셔서 이제 어, 지금이라도 뭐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지금 육십 세, 팔십 세, 백 세까지 사는 백 세 시세인데 지금 이십삼 세, 삼십 세라 하더라도 그냥 청년 아니에요. 청청하기 때문에 뭘 잘하는지를 찾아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고 팀장님하고도 계속 이야기를 하시면서 저도 그런 아이디어를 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필요하시다면 또다시 뭐 개인적으로 줌을 하셔도 좋고 어, 복지관 어, 스텝 선생님들하고 어, 부모님하고 저하고 같이 뭐 해서 아이디어를 내는 것도 저는 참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거는 개별적인 답을 드릴 수 있는 거는 그렇게 드리고 하여간 좋은, 그러니까 다음에 저하고 대화를 할 때는 그러면 분명히 우리 아이는 이거를 좋아한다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어야지만 아마 대화가 갈 수가 있어요. 뭘 해야 되느냐? 그럼 제가 모르죠. 뭘 해야 되는지는. 집에서 정말 이거는 다 도와주지 말고 많이 데리고 다니시고 뭐 생활 중심으로 해서 어 자기가 먹은 거 치우고 자기 빨래 같은 거 갖다 놓고 빨래하고 개고 뭐 이런 어떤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 거를 자꾸 시켜야지 될 것 같아요. 경험이 있어야 된다. 인턴 경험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현장 교육이나 이런 거. 그다음에 우리 앞으로 갈 것은 지원 고용이다. 개별 어, 모형으로 지원 고용을 했으면 참, 참 좋겠어요. 장애인분들이 장애 있는 사람끼리 뭐 이렇게 보고 싶겠어요, 솔직히. 아, 근데 이, 이제 그, 그거는 아마 장애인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실 거예요. 어, 내가 내 자녀가 장애가 있다는 거를 받아들이기가 어렵기 때문에 남의 자녀가 장애 있는 부모님을 만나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도 고등학교 때만 해도 길거리에서 장애가 있는 분이 어, 이렇게 그 동냥을 하고 있으면 제가 막 얼굴이 뜨거워지고 싫은 거예요. 다른 지체장애가 있는 친구는 안 만나죠. 근데 그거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투사, 그러니까 그, 그거를 identify 하는 거죠. 그 사람하고 나하고 장애라는 이유 때문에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나의 보고 싶지 않은 부분을 그 사람한테서 보니까 내가 불편해지는 거거든요.
안 보고 싶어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걸 이제 다 극복하고 나면 그냥 개별적으로 생각하면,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전 장애인 친구들이 참 많아요. 뭐 장애가 있건 없건 뭐 너도 똑같은 사람 뭐 뭐 뭐 다 똑같아요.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뭐 거짓말할 사람은 거짓말하는 거고 뭐 착한 사람은 착하고 다 똑같으니까 장애가 중요해지지 않고 인간이 중요해지는 부분이 오더라고요. 이제 저도 나이가 들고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런데도 아직까지 좀 편안하지 않으시다면 어, 뭐 장애인 분들도 웬만하면 이렇게 개별적인 취업을 하는 게 좋겠다. 우리는 그걸 목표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다 그렇게는 안 된다 하더라도 뭐 다른 것도 기회는 있지만 하여간 이런 목표를 좀 한번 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고등교육기회가 나사렛 대학교에 그 브리지 학과가 있죠. 거기도 괜찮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의 어, 국립재활대학인가 뭐 거기 있어요. 광주에 있나요? 서울, 서울 그 경기도 광주에 있나요? 어디 있죠? 그러니까 그거 처음에 생길 때부터 좀 관여를 해서 그냥 같이 이렇게 그분들 하시는 거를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결국은 어, 지체장애, 아까 정신지체 학생들만 다닐 수 있는 대학으로 처음에는 아이디어는 그랬는데 어, 지금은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정신지체, 그러니까 지적장애가 있는 친구들이 다닐 수 있는 학교 중에 하나가 그런 좋은 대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어, 물론 각 대학마다 그 어, 특례 입학이 있어서 사실은 뭐 대학을 다닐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꼭 대학을 다녀갖고 뭐, 뭐 할 거냐. 근데 뭐 대학 나오고도 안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일반인들도. 그리고 대학을 가면 어때요? 정, 대학이라는 캠퍼스를 가본 사람과 안 가본 사람이 다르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뭐 캠퍼스를 다녀보면 또 더 철드는 부분도 있고 좋아지는 부분도 있고 뭐 저는 대학을 좋게 생각해요. 그러니까는 어, 여러분 자녀 중에 장애가 있어도 뭐 대학을 좀 보내실 수 있으면 한번 대학을 좀 보내보시는 것도 전 좋다고 어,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고등교육 기회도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 아까 말씀드렸던 인내심, 그 다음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창의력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오늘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다 창의력에 집중이 돼요. 우리가 목표는 지원고용으로 하고 있고 우리가 가리킬 때는 인내심을 가져야 되겠지만 잘하는 거를 찾아서 이것과 이를 연결하려면 바로 창의적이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말 잘하는 거를 하나의 어떤 직종으로 연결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직종을 좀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부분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그 잡 중에 뭐를 떼어내 가지고 요 부분만 우리 아이가 할 수 있고 이런 어떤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야 되니까 창의적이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긍정적. 뭐 엄마들의 요구가, 제가 아, 여기 혹시 아버님도 계실 텐데 자꾸 엄마 엄마 그래서 죄송해요. 근데 엄마는 아버지 부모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똑같이 이해해 주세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부모님이 설사 장애인이 어, 본인이 어, 선생님들이 생각할 때 꿈꾸냐라고 생각하는 말이 있잖아요. 아, 아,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꿈을 꾸고 있다. 아니에요. 그 꿈, 꿈이 꿈이죠. 그러니까 그 좋아해야 돼요. 꿈이 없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니까 엄마 아버지가 꿈이 있고 장애 자녀가 꿈이 있다면 저는 내가 선생님이라면 난 백 퍼센트 환영. 그러니까 그것이 죽어도 되고 싶다? 뭐 시키는 거죠 뭐. 그거 하려면 그러니까 오케이 박사까지 가자. 어, 가보자. 가다가 정 안 되면 서도 안 가본 사람보다 낫잖아요. 그 저는 하는 게 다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일단 어머님들의 의사를 많이 들어주자. 근데 어머님들도 선생님의 어떤 그 전문성을 인정해 주는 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얘가 요걸 잘하는데 어떤 걸 했으면 좋겠느냐. 그런데 그때 엄마 아빠들이 좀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내가 얘한테 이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과연 나의 문제냐, 내가 원하는 것이냐, 내 자녀가 원하는 것이냐는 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나의 자존심이고 내 얼굴을 위해서 이 아이가 하는 것이냐. 제가 한국의 특수교육계의 높으신 여자분을 뵀어요. 그분은 아들이 자폐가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특수교육을 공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특수교육계의 높은 자리에 있을 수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미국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만났어요. 그러다가 이제 차 타고 가다 제가 물었어요. 어머, 그럼 아드님 몇 살? 그래서 서른 살이래요. 어머, 그럼 뭐 하세요? 이렇게 엄마가 특수교육에 이렇게 훌륭한 일을 하고 계시면 아마 아들은 정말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랬더니 그 엄마 말이 뭐라 그러냐면, 아, 우리 애 그냥 맨날 냉장고 열고 냉장고 끼고 그냥 그 카우치에 앉아서 밖, 밖에도 안 나가고 집에서 놀고 있대요. 제가 기절을 했죠. 그래갖고 제가 또 그랬어요. 거기다 대고, 아, 그러면 선생님은 좀 부모 교육을 좀 많이 들으셔야 되겠네요. 그랬더니 그분 말씀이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부모 교육을 하러 다닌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앞으로 부모 교육 하지 말라. 왜 그럼 일을 못하겠냐 했더니 하는 소리가, 내가 박사고 어, 신랑이 이렇게 박사고 의사고 이런데 우리 애를 갖다가 이렇게 청소시킨다. 아니, 당신이 박사면 아들이 박사면은 당연히 딴 거 하겠지. 그렇지만 종이 접는 일을 하든 당신이 박사 일하는 거고 똑같은 월급쟁이면 그게 똑같은 거지. 그 뭐 그렇게 잘났냐. 그렇지 않나요? 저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로.
저는 그냥 공, 내가 좋아서 공부해갖고 대학 교수가 됐지만 내가 대학 교수이거나 우리 제 방에 이제 와서 청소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그분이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청소를 하시는 거예요. 너무너무 훌륭하세요, 진짜로. 그럼 이제 그분은 우리 개를 좋아하니까 우리는 개가 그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의 중간에 있어요. 막 우리 개를 좋아하시고 이뻐하시고 이제 이렇게 하시니까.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죠. 어머, 자기 그 부인이랑 애가 셋이에요. 부인이랑 애 셋이랑 뭐 여행을 그 휴가 내서 여행 갔다 왔다. 너무 멋있잖아요. 저는 삼십 년 일하는 동안 여행을 못 가봤어요. 휴가를 못 가봤어요. 그냥 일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나쁜 사람인 거죠. 근데 그분이 굉장히 훌륭하시고 청소를 제가 그만큼 할 수 있느냐? 저는 그만큼 못해요. 절대로. 그러니까 그분은 청소계에는 그분이 왕인 거죠. 그 다음에 제가 운전할 때 이제 큰 버스 운전하고 가시는 분을 그분이 저를 쫓아오게 한 적이 있어요. 한국 분들이 타고 있었어요. 제 손님들이. 그래서 이제 가니까 그분이 쫓아왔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디 이제 parking lot에 들어가서 차를 세우는데 저는 제 차도 양 옆에 이렇게 자리가 많지 않으면 좀 이렇게 세우는 거를 좀 불편해해요. 근데 그분은 이 칠, 이렇게 엄청난 그 버스잖아요. 관광버스를 그냥 정말 뭐 공깃돌 다루듯이 그냥 쫙 이렇게 해서 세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때 깨달았어요. 아, 운전 기사님이 맞구나. 이게 운전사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뭐 나도 운전하고 너도 하니까 저 운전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운전을 할 줄 알 뿐이지만 그분은 기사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 세상은 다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래갖고 하여간 다시 되돌아가면 그분은 자기가 의사기 때문에 아이를 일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애가 얼마나 괴롭겠어요. 자기에게 맞는 일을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가면 좋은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선생님들하고 이야기할 때 과연 내가 지금 얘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에 중요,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자존심이고 나 때문에 내가 원하는 거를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한번 의심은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팀워크. 부모님과 교사 이런 분들과 팀워크가 안 되면 취업이라는 거는 조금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그래서 제언을 마지막으로 제가 제언을 마지막으로 한다고 그러다가 이렇게 됐네요. 어, 뭐 하이텍 직종 같은 그런 여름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우리 복지원 같은, 복지관 같은 데서 어, 이런 그 하이텍 직종 같은 것을 한번 좀 이렇게 하는 어떤 어, 워크샵 같은 것도 좀 하고 이렇게 하면 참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아, 그다음에 포털 사이트, 아까 제가 그래도 어떤 그 포털 사이트가 거기 뭐 큰 정부에서 크게 하는 것도 있지만 예를 들면 지금 청주시니까 청주시의 어떤 그런 사이트 이렇게 모르는 그런 부분들도 좀 만들어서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직업 적, 적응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 일자리를 많이 줬으면 좋겠다. 학교 내 일자리 기회, 그러니까 학교를 다니고 싶으, 다니고 있으시다면 학교에서도 어, 일하는 시간, 그러니까 공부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차라리 교장실에 가서 뭐를 가져와라, 뭐 어, 이렇게 이런 것이 더 좋다. 일자리 기회. 그 다음에 요즘 급식이니까 급식을 장애인 혼자 다 하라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싫다. 그러면 한 몇 명만 하겠다. 급식을. 어? 몇 사람만 여기 줄 다섯 명만 쓰고 나머지는 다 저희 가서 쓰고 요 앞에 쓸 사람 몇 명만 더 서라. 근데 다 얘가 느려. 그 다 저쪽 가서 쓰겠다 그러면 여기 오면 그럼 내가 고기를 조금 더 줄 테니까 여기 서봐라. 그럼 다섯 명만 쓰겠어요? 더 많이 쓰겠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직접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좀 달라. 교장 선생님들한테도 물론 인권도 중요하고 뭐 우리 애를 갖다가 이렇게 부려먹어서 쓰겠냐는 부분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부모님들이 생각을 해보시고 저 같으면 어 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많이 달라 그러겠어요. 그 다음에 동호회를 만들자. 장애인분들끼리도 모여서 내, 나는 여기서 일하는데 이런 잡이 좋아. 내 잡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고 어, 서로 정보를 교환하는 이게 아, 여기에서는 이 잡 클럽이 있어요. 그래서 저, 그 지적장애인분들끼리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잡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거기에 뭐로 가느냐 하면 volunteer로 가요. Volunteer로 왜 가느냐 하면 그 회의잖아요. 그래도 회의를 해요. 거기 회장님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그분들이 지적장애가 있으니까 글을 다 못 쓰잖아요. 그럼 회의록을 만들어야 되니까 제가 자원봉사 그래갖고 가갖고 저는 회의록을 타이핑해주는 역할을 저는 거기 가서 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취업 동호회 같은 거를 해서 서로 정보를 교환하는 그런 거를 했으면 좋겠다. 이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동네에 웬만한 유지가 되는 기업체가 있다면 거기에 방 하나를 다 주지는 않아도 어떤 그런 인턴을 할 수 있게 해달라. 돈 안 안, 안 원하다. 그냥 와서 인턴으로 해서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일을 볼 수 있는 거를 좀 하게 해달라고 하는 어, 있는데 여기 테슬라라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큰 데는 있어요. 그렇지만 청주시도 당연히 많겠죠. 어, 며칠 전에 보니까 거기 미술관이 엄청 뭐 좋은 게 있다. 그러면 미술관 같은 데도 가서, 근데 부모님들이 한 명 한 명 가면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복지관 같은 데라든가 학교라든가 이렇게 큰 어, 기관이 가서 어, 여기에서 뭐 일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했으면 좋겠다. 어, 저희 동네 가면은 표구집이 있는데 그 뒤에 가서 그 표구해서 나무 자르고 이런 거 하는 친구가 지적장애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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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너 뭐 하니? 뭐, 그러니까 이제 뭐 박사증 뭐 이렇게 프레임하고 그러니까 뭐 묻고 들어서 아, 여기서 이런 이런 일 한다 그랬더니 그러더라고요. 아, 나, 나 그 장애 학생이 여기 와서 일하고 있는데 참 일 잘한다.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집은 이제 완전 제 단골이죠. 가서 잘하고 있고 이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뭐 다 하고 계시겠지만 이런 거를 하시는데 아, 부모님 중심으로도 좋고 아, 조금 더 여기까지 이렇게 아, 아침부터 이렇게 오셔서 들으시면 아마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있으실 것이고 저 이제 은퇴하게 되면 할 일 없거든요. 그러면 이제 뭐 줌으로 이렇게 오시면 같이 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얘기하면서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들어오시면 한국에 계신 분이지만 이제 그분이 워낙 아이디어가 많지만 저는 그냥 숟가락만 얹은 그런 정도예요. 그래서 이제 그 한국에서도 정말 실제적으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좀 보여드리고 싶고, 우리 이제 저는 강의가 끝났습니다.